여러분들 무슨 기법 매매나 무슨 보조지표 매매나 뭐 후행성 가지고 하는 이런 조각조각의 매매는 여러분들 다 잃을 수밖에 없어요. 왜요? 진짜 매집을 못 보고 주식의 진짜 원리를 못 보니까요. 한진칼도요, 요 부분이거든요. 네, 여기 보세요. 자, 뭐 round figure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5만원 보이시죠? 여기 5만원. 얘가 요렇게 빠지면요, 75,000원. 여기서 쭉 빠졌는데요. 얘는 이렇게 빠지면 안 되는 친구예요. 이러면 세력도 물리는 겁니다. 그래갖고 요렇게요. 올라오고 빠지고 다시 올라오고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죠. 이 세력이 물린 자리에서 이렇게 세력들이 어떻게 물량을 다 받아요. 다 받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이 친구가 이제 이렇게 올려준 거예요. 올려줬어요. 이때부터 요 안에서 움직입니다. 왜요? 여러분들 물렸으니까 얘네들 본전을 찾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앞으로 어떤 모습이 보이는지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 털고요. 끝난 거 아니에요. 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잡아주죠. 네, 여기서 잡아줍니다. 네, 이렇게요. 잘 보세요. 이제 이 구간에서 잡아주고 올려놓고 세력들이 이제 계획한 대로, 네, 여기서 물렸지만 다 받고요. 손해보고 나갈 세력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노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나서 뭐 매물대까지 포함하면 뭐 요렇게 여기까지 주겠죠. 여기. 네, 요렇게요. 하나, 둘, 요렇게. 자, 볼게요. 요 안에서 움직인다 그랬죠? 네, 요 안에서 마지막으로 가기 위한 개미를 털고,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죠. 이렇게 하나, 둘. 자, 요 부분까지 갔죠. 그리고 나서 바로 밀어버릴 거예요. 얼로 밀까요? 얘들 이제 물렸다가 다 이익 보고 그러고 나서 터는 거예요. 이렇게 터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어디서 지지받냐면 여기서 지지받죠. 이렇게. 이렇게요. 자, 요렇게 세력들이 물렸더라고 하더라도 올려서 다 팔고 목표가 주고 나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했던 이 이구산업 여기서 여기잖아요. 여기서 요렇게 빠져야 되는데 세력이 물린 거라니까요. 그래서 세력들이 요렇게, 예, 요렇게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보이셔야 돼요. 요렇게 잡아주고 매물 흘리고 나서 요렇게요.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이렇게 네, 그러고 나서 빠졌죠. 자, 이런 상황이에요. 여기서 분명히 세력들이 손해보지 않고 가는 이 가격까지. 네. 근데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분명히 이 자리에서 돈을 써줬기 때문에 뉴스가 또 다시 초저녁때가 사실이다. 네. 뭐 그런 식으로 뉴스가 또 흘러나오면 얘네들이 매집한 만큼 갑니다. 그럼 어떻게 가야 되는지는 또 여러분들이 차트적으로 또 배우셔야죠.